일각에서는 이런 우려를 하시잖아요. 새로운 행정부가 확장적 재정정책을 할 거고, 그럼 생각보다 돈을 많이 풀고 포퓰리즘 정책을 많이 할 우려가 있지 않을까? 그러면은 국채 발행이 앞으로 더 많아질 것 같고, 그러면 금리는 더 올라갈 거니까 지금 한국채를 사는 거는 아니지 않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결국은 현재 신규 한국 국채 매수세가 둔화가 될 수 있죠. 즉 전편에서는 제가 한국 국채에 대해서 외국인들이 지난 한 영업일수 29일, 그러니까 4월 말부터 최근까지 지난 주말까지 지속적으로 한국 국채 금리가 굉장히 급등함에도 불구하고 계속 순매수 기조를 이어왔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이게 곧 한국 국채가 굉장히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매력적인 투자이기 때문에 금리가 높을수록 더 어떤 매력도가 증가하는 거라는 거에 대해서 제가 반증이라는 걸 말씀 좀 드렸는데, 오늘은 본격적으로 새로운 행정부 이재명 대통령이 하는 어떤 확장적 재정정책에 따른 채권시장의 영향에 대해서 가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되고 있는 자료는 지난주에 저희 자문고객과 저희 실전 클래스에 설명된 자료입니다. 그래서 조금은 시차가 안 맞을 수도 있는데, 제가 일주일 전에 대통령 선거 발표된 날 관련 자료를 만들어서 저희 자문 고객과 실전 클래스에는 이미 말씀을 드린 내용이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 내용 봐주시길 바랍니다. 윤석열 정부가 가장 큰 차이는 기본적으로 확장적 재정정책을 추진한다는 측면에서 가장 큰 차이일 것이고요. 그래서 재정지출 확대나 국채 발행을 통해서 경기 부양을 도모한다는 게 가장 대표적인 정책의 방향일 것 같고, 그리고 저희가 이전에 민주당에서 했던 향후 5년간 집권기간 동안에 어떤 공약 이행 비용을 한번 추정해 보니까 토탈 210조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210조니까 연으로 환산하면 연 42조 정도 공약을 집행하는 데 소요되는 비용으로 추정이 됩니다. 먼저 요거 좀 여러분이 연한 42조 정도 확장적 재정 수요가 필요하다는 걸 머리 염두에 두시고 자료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최근에 이제 추경 규모 가지고 설왕설래 하고 있죠. 오늘 제가 촬영한 날 기준으로 진성준 정책의장 같은 경우는 20조 플러스 알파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제가 설명하고자 하는 초안은 좀 더 보수적으로 여러분한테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해서 지난 2월 달에 민주당에서 이번 새로운 대통령 집권을 하게 되면은 민주당 쪽에서 바라보는 추경의 규모를 가진 그 안을 가지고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지금 5월 달에 국회를 통과한 1차 추경 규모가 보시면 1차 추경 규모가 13조 8천, 그러니까 한 14조 정도가 이미 1차 추경이 결정이 되었죠. 그래서 5월 달에 통과가 되었고요. 두 번째로는 지난 2월 달 민주당 정책의장이 했던 얘기 기준으로 기반 본다면 한 30조에서 35조 정도의 2차 추경이 필요할 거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7월경에 국회 예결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채권 투자자들이 좀 구분해서 볼 필요가 있는 게 뭐냐면, 이거는 14조, 30조 내지 35조 정도 되는데, 일단은 이제 요 두 가지 규모를 합쳐보면 우연찮게도 앞 슬라이드에서 연한 공약 이행 비용으로 한 42조 내지 한 45조 정도 들 거라 말씀드렸는데, 그거와 거의 궤를 같이 하죠. 두 개 합치면 한 45조 내지 한 50조 정도 되죠. 그러면 얼추 이 정도로 보면은 어떤 새로운 행정부가 생각하는 추경의 규모에 충분히 반영하는 규모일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제 최근에 20조 플러스 알파라고 하는데 알파가 얼마큼 될지 알 수가 없는데, 어쨌거나 저희가 보기에는 추경 2차 추경 규모를 30조 내 35조로 2월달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 대략적으로 합쳐서 한 45조, 1차 추경 합쳐서 45조 내지 한 50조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충분히 보수적으로 추경의 규모를 어느 정도 우리가 예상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추경을 이렇게 한 45조 내외 정도로 이제 1, 2차 합쳐서 되는데, 근데 여기서 우리가 오해가 없어야 되는 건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보통 이렇게 이해하세요. 그러니까 추경 규모 이꼬로 적자 국채 발행 규모로 오해를 하시는데 그렇지 않죠. 실제로 요번에 1차 5월달 통과된 13.8조, 그러니까 한 14조 정도 되는 거에 실제로 국채에서 조달될, 즉 재원으로 국채에서 발행될 거는 한 9.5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한 14조에서 한 10조 정도가 채권을 신규로 발행하는 대로 예상이 되고 있고, 나머지 한 4조 정도는 각종 기금에서 자금을 융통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즉 전체 추경의 한 3분의 2 정도를 국채 발행을 통해 조달되고 3분의 1 정도는 각종 기금에서 조달되는 걸로 판단되고 있고요. 그런 관점에서 본다고 하면은 요번에 2차 추경 규모가 토탈 한 36조 내지 35조 정도로 본다고 하면 20조 내외 정도가 국채 발행을 통해서 조달될 거로 추정이 됩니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가면은 추경의 규모가 우리가 보수로 봤을 때 보수에는 좀 많이 잡아서 1, 2차 합쳐서 한 45조 내외 정도 되는데, 실제로 이 45조 내외에서 한 50조 정도 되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국채를 통해서 조달되는 규모는 30조 내외 정도 될 것 같다니까요. 30조 내외가 적자 국채 발행을 통해서 될 거로 추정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보시면 좀 합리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그 얘기하기 전에 지금 최근에 민주당에서 지금 대통령실 행정부에서 한 20조 플러스 알파를 자꾸 얘기하고 있는데, 20조의 근거는 무엇이고 알파는 무엇인지 한번 보면은 그걸 좀 가늠하기 위해서 2월 달에 더불어민주당에서 정책의장이 했던 민주당 안을 보면 어느 정도 지금 대통령실 쪽에서 얘기하는 게 어떤 논거인지를 좀 우리가 가늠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2월 달에 민주당에서 제시한 2차 추경 가이드라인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민생회복지원금의 23.5조고 그리고 경제성장에 대한 세출의 11.2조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왜 20조 플러스 알파인지가 가늠이 되실 겁니다. 그 20조의 근거는 무엇이냐면은 여기 보면 4대 소비 진작과 플러스 소상공인 내지 취약계층 지원이 토탈 한 23조인데 이 중에 한 20조 원 내외가 소비 진작, 소비 쿠폰이나 바우처, 지역화폐를 통해서 한 20조 내외가 그 재원입니다. 그 재원이고 나머지 플러스 알파라는 게 소상공인 지원이라든지 경제성장 관련된 SOC 투자가 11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왜 최근에 새로운 행정부가 20조 플러스 알파를 얘기하는지가 좀 가늠이 되실 거고요. 저희는 보수적으로 2월 달에 민주당 쪽에서 얘기했던 한 35조 원 내외인데 이 정도가 추경이 된다는 가정을 좀 하고 오늘 좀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래서 좀 결론은 우리가 알고 싶은 건 뭐냐면은 실제로 추경의 규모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채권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실제 신규 국채 발행 물량, 적자 재정 발행 물량이 얼만큼 될 거냐라는 게 중요하고, 그것이 채권 시장에 얼만큼 충격을 줄지를 우리가 가늠해 보고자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 2차 추경을 합산하면 45조 내지 50조 정도 되는데 이 중에 한 30조 정도가 적자 국채 발행을 할 거로 추산이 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본다고 하면은 1차 추경 때 아까 9.5조 정도, 14조 중에서 9.5조 정도 국채가 발행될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이건 이미 5월달 국회를 통과했죠. 그리고 2차 추경은 아마 7월달 정도 될 것 같은데 아마 30조 내지 35조 정도가 예상이 되는데 그 중에 한 20조 정도가 국채를 발행할 걸로 추정이 됩니다. 그러면 1차와 2차를 합치면은 토탈 한 29.5조 내지 한 30조가 적자 국채 발행 규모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한 30조 정도 국채 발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게 채권 시장에 얼만큼 영향을 줄지에 대한 걸 좀 더 심층적으로 좀 <laughs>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간혹 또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이 있으세요. 어우, 30조 국채 발행하면은 시장에 엄청나게 큰 영향을 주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하시는 분인데 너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만약에 30조 국채 발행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채권 만기별로 분산해서 국채를 발행하게 될 겁니다. 예를 들면은 과거의 통례를 보면 이렇게 만기를 분산 배치하죠. 예를 들면 3년에 이 전체 발행 물량이 한 15%, 5년에 15%, 10년이 시장물이니까 여기 한 20%, 그리고 30년에 한 15% 이렇게 만기를 분산해서 국채를 발행할 거라고 추정이 됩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보세요. 10년 국채에다 30조 모두 다 신규 국채를 발행하게 되면 10년 뒤에 정부가 30조를 상환해야 될 부담이 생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국채 발행이라는 게 정부 입장에서는 대출을 쓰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대출의 만기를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다고 하면 당연히 이 금액을 분산 배치해서 만기가 돌아오게 해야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국채를 발행할 때도 30조를 이렇게 한 만기별로 15%, 15%, 20%, 15%를 이렇게 만기별로 발행 규모를 좀 분산할 거라고 저희는 추정을 합니다. 그렇게 저희가 계산을 해보니까 30조를 가지고 한 15%면 4.5조가 3년짜리가 될 것 같고 5년짜리 한 4.5조가 될 것 같고 시장금리인 10년물에는 한 20% 정도 배정을 하면은 한 6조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30년짜리에는 또 여기도 한 15% 배정하면 한 4.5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그냥 10년 금리와 30년 물만 국한시켜 설명드린다고 하면은, 자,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1, 2차 추경 규모가 토탈 45조에서 토탈 50조 정도 될 것 같은데, 이 중에 적자 국채 발행을 하는 규모는 30조 내외가 될 것 같고, 이 중에 30조 적자 발행 국채에서도 10년 국채에 해당되는 건 전체 한 20% 정도 추정하기 때문에 그럼 한 6조 원 정도의 신규 채권 공급이 될 것 같고, 그리고 30년짜리는 4.5조 정도 신규 국채 공급 물량이 나올 것 같다라고 저희는 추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40조, 50조에서 뭐 엄청난 부담을 가지시는데 그렇지 않더라. 40조 내지 50조의 추경 중에서 국채로 조달한 규모는 한 3조 내외로 추정이 되고, 이 중에 10년 국채는 그 중에 20%인 6조, 그리고 30년짜리 이 중에 15%인 4.5조 정도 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저희가 가정하는 규모가 맞다라고 했을 때 해당되는 10년과 30년 국채에는 얼만큼 시장에 충격을 줄 것인가가 제일 중요하겠죠. 그죠? 일단은 이제 제가 이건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서 저희가 임의로 어떤 계산을 하는 것보다는 객관적인 어떤 실증적인 데이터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난 15년 동안에 한국에서 추경을 할 때마다 국채시장의 영향을 저희가 일일이 다 계산을 해봤습니다. 지금 보면은요, 2022년에 이 당시에 11.3조의 추경을 했었고요. 그리고 2020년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추경을 한 누적 추경 규모가 66조 원이고요. 그리고 2013년에 17.3조의 추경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 지난 한 15년 동안에 추경을 했을 때의 시장의 채권시장 영향을 평균적으로 한번 저희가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평균적 계산한 결과치가 어떻게 되냐면은 좀 여러분 자세히 보십시오. 계산해 보니까 결론적으로는 추경 1조당 시장금리가 얼마큼 영향을 받냐면 지난 15년간의 데이터를 분석해 보니까 1조당 3년짜리는 1bp 내지 1.5bp가 상승을 했고요. 반면 30년짜리는 1조 추경하는 거에 따라서 2bp 내지 2.5bp가 금리가 올랐습니다. 반면 30년짜리는 1조당 2bp 내지 3bp 정도가 증가를, 시장금리가 올랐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서 이제 계산해 봐야죠. 제가 예상한 게 지금 10년짜리는 한 6조 정도 신규 발행이 될 것 같고 30년짜리 한 4.5조 정도 추가 발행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그냥 곱하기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가 과거의 실증적 데이터상 10년 국채 기준으로 1조에 2bp 내지 2.5bp 올라왔으니까 여기서 6조가 발행된다고 하면은 이걸 합산해 보면은 total 12bp 내지 한 15bp 정도가 시장 영향을 과거 기준으로는 올라간다는 얘기고요. 반면에 30년짜리 같은 경우는 지금 한 2bp 내지 조당 1조당 2bp에 3bp가 올라가니까 그럼 4.5조가 발행된다 가정하면은 total 9bp 내지 13.5bp 정도가 상승을 과거 기준으로는 하는 게 타당할 거라고 봅니다. 즉 정리를 하면은 이번 30조 정도의 적자 국채 발행을 많이 한다고 했을 때 10년 국채 기준으로는 한 12bp 내지 15bp, 그리고 30년 국채 기준으로는 한 9bp에서 13.5bp 정도 상승을 할 거로 추정이 됩니다. 즉 요거는 말 그대로 지난 15년간의 추경을 할 때마다 시장이 움직인 것들의 평균치를 반영한 값으로서 그걸 그대로 반영한다고 했을 때는 요 정도 시장에 금리 상승 압박을 줄 거다라고 저희는 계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말 그대로 노멀한 상황이고, 근데 이제 일각에서는 이런 우려를 하시잖아요. 새로운 행정부가 확장적 재정정책을 할 거고, 그럼 생각보다 돈을 많이 풀고, 또 어떤 분은 또 이렇게도 생각하시죠. 상대적으로 약간 진보 정권이라서 약간 포퓰리즘 정책을 많이 할 우려가 있지 않을까? 그러면은 국채 발행이 앞으로 더 많아질 것 같고, 그러면 금리는 더 올라갈 거니까 지금 채권 사는 거는, 한국채를 사는 거는 아니지 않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결국은 현재 신규 한국 국채의 어떤 매수세가 둔화가 될 수 있죠. 즉 제가 무슨 말씀 드리려고 하냐면은 방금 제가 한국 국채 10년짜리가 12bp 내 15bp, 그리고 30년짜리가 9bp에서 13bp 정도가 지난 15년간을 대입해 보면 그 정도 올라간다고 했는데, 그게 아니라 상대적으로 시장이 굉장히 극단적으로 반응을 한다. 즉 새로운 행정부의 확장적 재정정책 굉장히 우려돼. 그래서 채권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시는 투자자들이 되면 시장이 만약에 overshooting, 그러니까 금리가 과하게 올라가면 어디까지 올라갈 거냐는 거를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고민감도 케이스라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추정을 해보니까 이렇게 되면은 1조당 원래 한 2bp 정도 금리 올라갔었는데 이거 한 3bp까지 올라간다. 그리고 30년짜리는 1조당 2 내지 3bp인데 그러면 한 3.5bp 정도 상승한다라고 저희는 좀 추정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은 6조에 조당 3bp 움직인다고 하면은 토탈 한 24bp가 뜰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조당 3.5bp가 오르면 4.5를 곱해보면은 21bp가 뜰 것 같습니다. 즉 만약에 시장이 이 추경에 대한 그 확대 재정정책에 대한 우려가 굉장히 커진다라고 하면은 저희는 이 적자 재정 한 3조 적자 재정에 따른 영향이 한 10년짜리 24bp, 30년짜리 21bp까지도 갈 수가 있다. 다시 정리할게요. 만약에 지난 15년간의 어떤 평균치를 대비해 보면은 한 10년짜리 기준으로 12bp, 15bp 정도 상승할 것 같고요. 만약에 여기서 좀 시장이 과민하게 과도하게 걱정을 하면은 한 24bp 정도 반영을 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제가 뭐라 말씀드렸냐면 우리가 출발점 언제로 보셔야 되냐면은 5월 초순, 4월 말부터 보신다고 하면은 얼추 이제 우리가 현재 금리 레벨은 그렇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레벨이라는 걸 말씀 좀 드리고요. 그리고 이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외국인들이 이렇게 금리가 계속 국채금리가 올라올 때마다 매수폭을 굉장히 더 늘리고 있다는 거는 그만큼 한국 국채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안 하셔도 되고, 오히려 지금부터 좀 더 적극적으로 한국 국채에 대해서 긍정적인 관점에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한국 국채 기존 투자하셨던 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또 만약에 지금 투자를 고민하시는 분은 한번 적극적으로 투자에 고민하시고, 그런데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항상 투자를 할 때는 어떻게 한다? 분할 매수를 하시기를 권해드리고, 그리고 단기와 장기를 좀 같이 믹스하십시오. 왜냐하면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예상치 못한 어떤 정책적 리스크가 나오면 예상보다 좀 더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럴 때 대처를 하려고 하면 우리가 좀 단기채 좀 갖고 있어야 그렇게 예상치 못한 어떤 plan B에 상황일 때 단기채 매도를 통해서 단기 금리 급등에 따른 또 대처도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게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두 차례에 걸쳐 전편과 이번 편에 걸쳐서 한국 국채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여러분 투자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네, 감사합니다.